레퓰리 먼지 제거 무선 에어건은 정말 혁신적이에요. 무선이라서 이동이 간편하고 LED 라이트까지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차량이나 컴퓨터 주변의 먼지를 신속하게 제거해주니 청소가 훨씬 수월해졌어요. 특히 내장형 배터리가 정말 편리한 점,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도 좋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청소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아이템입니다. 청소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경험해보세요. 포스젯 맥스 초강력 무선 에어건 차량용 청소기는 정말 대단해요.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차량 내부 청소가 훨씬 수월해졌어요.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먼지와 이물질을 쉽게 제거할 수 있어 깔끔한 차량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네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사용하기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차량 관리가 힘들었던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프리라벨 무선 차량용 진공 청소기 에어건 LS3000은 정말 혁신적인 제품이에요. 간편한 무선 디자인 덕분에 차량 내부 구석구석을 쉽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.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깔끔하게 제거해주고 특히 좁은 공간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이즈도 작아서 보관하기 좋고 사용 후 충전도 간편하니 언제든지 꺼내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제품은 차량 관리에 필수템으로 추천드려요. 매일 깨끗한 차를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히 권장합니다.